검색창에 헬로메이플 입력합니다. 웹에서 실행하기 클릭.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로그인합니다. 헬로메이플 창이 열렸습니다. 배우기를 클릭합니다. 시작의 마을 클릭. 화면이 나오면 튜토리얼로 넘어갈 때까지 기다려주세요. 하단의 설명을 잘 읽어주세요. 방향키로 움직이고 스페이스로 점프합니다. 앞으로 이동하기. 동전을 모두 먹고 버섯에게 가서 다음 미션을 받아요. 방향키로 움직이고 스페이스로 점프합니다. 다음 단계로 자동으로 넘어가요. 이 화면이 나오면 버섯을 따라 클릭하여 학습합니다. 미션을 잘 읽고 따라합니다. 학습이 끝나면 자동으로 넘어갑니다. 두 번째 미션에선 포털 이동을 배워요. E키를 눌러 NPC들에게 말을 걸어보세요. 위쪽 화살표를 눌러 포털 이동합니다.
E키를 눌러 NPC에게 말을 걸어서 미션을 받아요. 위쪽 방향키로 포털 이동. 미션 완료 후 자동으로 화면이 바뀝니다. 마법사를 따라 학습해요. 학습이 끝나면 자동으로 화면이 바뀝니다. 1단계 시작의 마을 튜토리얼을 모두 마쳤습니다. 로비로 나가기를 눌러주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